오늘 나를 모르는 그녀의 세계에서 무대 인사에 참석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나는 내일 어제 너와 만난다 등의 작품으로 국내에서도 큰 사랑을 받으신 일본 로맨스 명장 미키 타카히로 감독님의 내한을 맞아서 함께하는 특별한 대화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무대 인사 진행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독님 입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미키 타카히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독님 이번 방문이 영화제를 제외하고 공식적으로 저희 개봉작으로는 첫 번째 내한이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나는 내일 어제 너와 만난다 그리고 오세이사까지 전작들이 한국에서 매우 큰 사랑을 받았는데 이렇게 한국 관객분들을 오늘 이렇게 직접 만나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너무 궁금합니다.
아, <laughs> 嬉しい、本当にすごく嬉しいです。
정말 기쁩니다.
前回の作品、セカコイも時も韓国に来れなかったので、こうやって皆さんの前で感謝の気持ちを伝えることができて本当に嬉しいです。감사합니다。
네, 지난번 오세이사가 대히트를 했을 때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러 올 수 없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을 올릴 수 있는 것이 정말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관객분들께서 아직 영화를 보시기 전인데요. 오늘 자리해주신 관객분들께 잠시 뒤에 나를 모르는 그녀의 세계에서를 관람하실 때 감독님이 좀 생각하시는 눈여겨보면 좋을 포인트 혹은 알고 보면 더 재미있을 꿀팁을 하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この作品は本当にこう誰かこう身の回りにいる大切な人、大事な人ともうずっと一緒にいるとどっかで忘れてしまうこと、相手の思いやりに気づけなかったりすることってこう皆さんあると思うんですけど、こう本当にこう相手の気持ちに寄り添う、こうに気づける、相手の思いに気づけるっていうことがこの映画の作品でこう描きたかったことなので、ぜひそこを見ていただきたいです。
네, 이 작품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 우리 주위에 있는 소중한 사람과 계속 함께 있으면서 잊게 되어버리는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처 생각하지 못했고 또 상대가 어떤지를 알지 못했던 그런 순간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시면서 상대방의 감정, 마음을 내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러한 것들을 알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